네, 안녕하세요. 청년용달 김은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용달에 입문할 때 필요한 용품들에 관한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제가 이제 딱 준비한 그 용품들이 이것만 있으면 완벽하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은 이 정도면은 크게 불편하진 않다. 한번 제가 용품들 한번 하나씩 꺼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필요한 용품들을 다 꺼내봤어요. 개인 성향, 사람 성향에 따라서 요 필요 용품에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력바가 있죠. 뭐 물건을 묶을 때 쓰는 이 탄력바, 무조건 필요하죠. 이거는 제가 이제 원래 길게 하나로 길게 쓰다가 너무 길이가 기니까 자꾸 엉키는 거예요. 이게 비를 맞고 마르고 햇빛에 마르고 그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 이 탄력바가 쭈글쭈글해지고 서로 뒤엉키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반으로 뚝 잘랐습니다. 성향에 따라서 안 자르셔도 돼요. 이게 자르면 단점이 이 길이를 온전히 다 쓰지 못해요. 자른 만큼 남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거를 다 펼쳐서 쓰고 한 요 정도 남았다 치면은 이 애매한 길이 때문에 못 쓰는데, 하나로 쭉 쓰면은 그 길이를 온전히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은 명확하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탄력바 하나 더 주문할 예정이에요. 그냥 하나 길이로 온전히 쓰고, 그리고 간단한 짐 같은 거 묶을 때는 이렇게 짧은 길이로 묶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자동바입니다. 이 자동바는 무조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세트를 총 원래 4세트가 있었어요. 4세트가 있었는데 하나가 아작나가지고 제가 진짜 큰 사고 날 뻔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현재 3개만 있는 상황입니다. 탄력바 있고 자동바. 자동바는 제가 지금 써보니까 솔직히 4개 있으면 안전하긴 해요. 웬만한 거 짐이 많을 때도 여러 가지로 묶을 수 있으니까. 저도 원래 4개였는데 하나가 아작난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걸 묶다가 탄력바를 묶고 고속도로 주행하다가 이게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제 차 바퀴에 깔려가지고 제가 초보 시절에 이거 완전 아작이 났습니다. 지금도 초보지만 어쨌든 <laughs> 이거 완전 아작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는 지금 버렸고 지금 이 상태만 있습니다. 이 자동바는 최소 3개 이상은 구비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아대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가 가장 많이 쓰는 아대예요. 여기다가 플러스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게 아대가 4개거든요. 4개인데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한 뼘 정도 되는 아대 정도, 소형 아대 있죠. 미니 아대. 미니 아대 2개 정도 가지고 다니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 은근히 쓸 때가 있어요. 있기는. 일단 제 아대 같은 경우는 몇 센치야? 예, 이거 90cm 되네요. 90cm. 줄자가 왜 필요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어떤 가구를 옮긴다거나 그런 이삿짐 관련된 일을 할 때 그 복도 길이, 높이, 물건 길이, 높이를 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제품입니다. 지게차로 뜨고 내릴 때 그 팔레트가 없는 그런 상차지, 하차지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이런 각목 같은 걸 대주거든요. 왜냐하면 내릴 때 지게발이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요. 이건 제 거니까 이제 물건 싣고 내리고 하면 가져가야겠죠. 그럴 때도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 웬만하면 안 쓰는데 몇 번 쓰면은 이게 좀 이것도 소모품이다 보니까 막 여기 갈라지고 부서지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나무 이만한 두께 정도, 이 정도 두께 되는 각목을 갖고 다녔어요. 두 개. 근데 그것도 부서져 가지고 하나 구비를 해야 됩니다. 두 개 정도, 이만한 길이 정도. 어쨌든 다양한 물건 한번 보실까요? 의외로 가위 필요합니다. 커터칼도 상관없어요. 랩 같은 거 커팅할 때 되게 유용합니다. 저는 다용도로 쓰려고, 뭐 예를 들면 짚 같은 거 먹을 때도 자르려고 갖고 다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랑 세트가 이제 테이프죠. 아, 테이프를 우리가 왜 갖고 다녀 하실 수 있어요. 간혹 이제 박스짐을 싣다가 보면은 테이프가 엉성하게 돼 있는 그런 박스들이 있습니다. 근데 막상 이제 저 혹시 테이프 있으세요 하면 테이프가 없대요. 혹은 저 혼자 상차하고 하차하라는 그런 오더들이 있어요. 짐만 딸랑 있고. 그러면 그런 곳에 가면은 박스가 막 덜렁덜렁거려. 막 열릴라 그래. 안에 제품이 흐를라 그래요. 그러면은 그냥 제 걸로 그냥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냥. 그럴 때 쓰고, 이게 또 어떨 때 유용하냐면은 이 방수천 사용하실 때 이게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찢어지거나 이게 틈새가 보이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로 땜빵해서 메꾸는 겁니다. 그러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테이프만 들고 다니지 마시고 요거 다이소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얼마 안 하거든요. 이거 사셔가지고 차 안에 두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유용하게 썼던 점이, 제 유리가 돌방을 맞아가지고 <laughs> 금이 많이 갔어요. 이제 몇 방 더 맞고 교체할 예정인데, 어쨌든 계속 놔두면은 유리가 계속 틈새가 벌어지잖아요. 이 테이프로 봉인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테이프로 땜질 해놔가지고 유리가 더 이상 안 벌어져요. 뭐 그러면 이렇게 평생 다닐 거냐 하실 수 있는데, 평생 다니는 거 아니고요. 이런 트럭들은 차체도 높고 일반 승용차보다 이제 어쨌든 차체가 높다 보니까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돌을 맞는 경우가 흔해요. 진짜 안 깨졌을 뿐이지 돌을 맞는 경우가 흔해요. 근데 유리가 깨지는 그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유리가 정중앙 같은 유리가 딱 있으면은 정중앙에 맞았을 때는 안 깨집니다. 금이 안 가요. 근데 가장 약한 부위가 어디냐? 이 가장자리입니다. 유리 가장자리. 그래서 진짜 운이 안 좋게 이 가장자리에 돌을 딱 맞는 순간 크랙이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점 금이 커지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런 유리 같은 거 깨질까봐 염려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무바 같은 거를 본드로 해가지고 유리 가장자리에 이렇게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게 해도 안전하긴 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단점이 시야가 좁아집니다. 만약에 저기서 금이 더 커지고 하면은 교체할 예정입니다. 교체 비용은 한 20에서 30만원 정도 나가요. 결국 싼 비용은 아니죠. 교체하고 고속도로 탔는데 또 맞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금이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승용차는 금 갈 일이 거의 없는데 화물차는 진짜 다반사입니다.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 유리 테두리 쪽에 이렇게 작업하는 그런 유튜버 분들이 계세요. 그거 한번 보고 이렇게 작업을 하던가 아니면 어디다 작업을 의뢰해서 맡겨서 해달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입은 이 형광색 조끼와 이 투구 안전모 요것도 하나씩 구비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이게 공사 현장 갔을 때 유용합니다. 이 안전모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이거는 뭐더러 갖고 다니냐 할 수 있는데 진짜 간혹 도로 한가운데서 지게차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 뭐 지하 주차장 높이가 여건이 안 되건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지게차가 밖으로 나와서 그 바로 앞에 도로예요. 차가 막 다니는. 그런 데서도 뜰 수도 있어요. 뭐 그런 데서 차가 막 다니니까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 이제 입고 있으면은 그 인식이 잘 되기 때문에 사고 위험성도 적고 지게차 하시는 분도 저를 알아보기가 쉽습니다. 물론 이제 이 투구 색깔만 보고 이 안전모 색깔만 보고 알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것까지 하면 확실하니까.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차가 멈췄을 때도 이거를 입고 가드레일 바깥으로 대피하고 있으면은 위치가 훨씬 잘 보이겠죠. 여분 장갑은 꼭 갖고 다니시는 거 추천드려요. 제가 이거 한 개만 있는 거 아니고 그냥 딱 한 개만 꺼냈는데 이런 걸 하나씩 사지 마시고 인터넷에서 묶음으로 팔아요. 뭐 다이소에서 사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이거 묶음으로 사면 훨씬 싸요. 그래서 사면은 여분을 좀 갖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딱 맞게만 갖고 다니면은 찢어지면은 맨손으로 해야 되는데 맨손으로 하면은 손 다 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아, 그리고 이거 모자. 이 모자는 제가 이거 저기 마트에서 샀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머리에 메쉬 소재 돼 있고 이렇게 햇빛도 가려주고 혹시라도 간혹 콜에 벌통 운반하는 오더 같은 거 뜰 때 이게 조금 벌을 좀 막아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뭐 하나 갖고 다니면 이걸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창문에 햇빛이 셀 때는 이걸로 이렇게 막고 창문을 닫아요. 그거는 좀 많이 막아지거든요. WD 뭐 유명하죠. 이런 거는 이제 어디다 쓰냐면 벽지안 뻑뻑해졌을 때, 뭐 이렇게 이런 데 쩍 뻑뻑해졌을 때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호루 레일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이런 발판, 밟고 올라간 이 발판 뻑뻑해졌을 때 뿌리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가지고 다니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이건 개인 사양인데 공기청정기예요. 이 공기청정기는 그냥 제가 이제 갖고 다니는 건데, 뭐 지하주차장이라든가 혹은 정체 시에 이제 뒤 앞차에서 매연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근데 차 안에 안 들어올 것 같지만 다 들어옵니다. 에어컨 필터가 돼 있어도 소용없어요. 진짜 한 번은 정차했던 상황에서 앞에 렉스턴 스포츠가 있었는데 그 차가 이제 시동을 계속 켜고 있었는데 와, 차 안에 매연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냄새가. 그래가지고 공기청정기 하나씩 갖고 다녀야겠다. 이거 그냥 이렇게 타고 다니다가 폐암 걸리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페인트, 붓페인트인데 이렇게 차 타고 다니다 보면은 심심치 않게 요렇게 이제 막 돌방도 맞고 해가지고 이렇게 칠이 벗겨집니다. 그냥 이런 곳에 제가 이제 땜칠을 한 거예요. 땜칠을 해가지고 녹이 스는 거를 방지를 해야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기호품입니다. 각자 선택의 영역에. 이거는 이제 소화기인데 이걸 왜 갖고 다니느냐. 혹시라도 내 차에서 불이 났을 때 초반에만 바짝해서 꺼주면은 차 전체가 타는 걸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전손되는 거를. 근데 만약에 이거 없고 생수 갖고 있어서 생수로 몇 번 뿌린다고 이게 꺼지지가 않잖아요, 불이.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씩 갖고 다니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위험한 상황에서는 좀 뿌리다가 안 되겠으면은 멀리 떨어져 있고 저기 119 신고하고 뭐 긴급출동 부르고 해야죠. 근데 어쨌든 화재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갖고 다닙니다. 혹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거 얼마 안 해요. 25,000원이면 삽니다. 이제 화물이랑 별개의 용도인데 그냥 이제 재미로 추천드리면은 이게 산소용 마스크예요. 이걸 왜 갖고 다니냐 도대체 할 수 있는데, 우리가 터널 안에서 사고 날 때가 있잖아요. 터널 안에서 사고가 나면 앞차에서 사고가 나고, 그러면 뒤에도 차가 계속 오고, 그러면 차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유독가스가 올라오고, 그러면 그때 그 가스를 마시면서 터널을 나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이거 그냥 구비해 놨습니다. 쓸 일이 없기를 바라야죠. 화물차는 진짜 앞에 그 면도를 안 한 남자의 그 상남자의 수염처럼 벌레 시체가 바글바글합니다. 세차장 가도 잘 안 지워져요. 요거 뿌리면은, 제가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요거 뿌리면은 녹아요. 녹아내려요. 그러면 이제 좀 이렇게 뭐 물 뿌리면서 이렇게 문대면은 물티슈로 닦으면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걸로 뭐 차 앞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라이트 부분을 잘 닦아줘야 돼요. 라이트 부분도 거기가 이제 때가 타고 이러다 보면 빛이 밖으로 잘 안 나가져요. 그러면 야간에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어둡게 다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레 자국 요거 하나 갖고 다니시면 유용합니다.
뭐 이제 화물이랑 별개 필요 없는 용품들이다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갖고 다니는 용품들 한번 설명해 보고 싶었습니다. 별의별 장소에 많이 가요. 뭐 바닷가도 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오지, 산지에 가실 수도 있고, 갑자기 이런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갑자기 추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나갈 때 옷을 가지고 나가시되 이렇게 여분옷 같은 거 갖고 다니시면 좋아요, 진짜로. 저 이거 안에 이거 패딩 같은 거 이것도 차에 항상 갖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오늘은 얇게 입고 왔는데 그냥 지금 차에서 꺼내 입었어요, 추우니까. 그래서 이거 옷걸이에다 해가지고 갖고 다니시면은 뭐 땀에 좀 젖었을 때 이렇게 손잡이에다 이렇게 걸어서 말리기도 편하고 유용하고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갖고 다녔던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갖고 다니면은 그냥 좀 편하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구루마라는 겁니다. 이 구루마가 뭐 이제 스타일에 따라서는 손잡이를 떼고 다니시기도 하고 그래요. 이 손잡이를 떼고 다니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은 이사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인데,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이사는 웬만하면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뗐습니다. 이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큰 걸로 샀어요. 진짜 이거 특대 사이즈인데 이렇게 큰 것까지 사실 필요 없고 그냥 그 취향에 맞춰가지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수레를 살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은 내가 이제 이사를 많이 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화물을 많이 할 건데 가끔 이렇게 위에 올려다 주는 짐 같은 거를 주로 많이 배송할 것이냐. 다마스, 라보진 같은 오더들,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종류인데, 저 같은 경우는 손잡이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손잡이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손잡이가 없고 뭐 위에다 소파를 올려서 막 옮기고 장롱을 이 수레에다가 손잡이 없는 거 주문해가지고 그 위에 올리고 옮기고, 저는 이제 이사하려고 화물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손잡이 있는 걸로 그냥 신청했습니다. 저는 주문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빗자루 왜 갖고 다니냐 하실 수 있는데 발로 툭툭 털면 되지 않냐? 아닙니다. 그 모래 먼지 같은 거나 팔레트에서 막 이렇게 나무 쪼가리라든가 뭐 낙엽이라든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고객의 물건을 실린 거기 때문에 적재하면 깨끗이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쓱싹쓱싹 해놓으면 좋죠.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갖고 다니면 좋아요. 뭐 대형 화물차 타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막 쌀이 빗자루 같은 거 갖고 다니시잖아요. 막 뒤에 묶고 다니고 그러세요. 이거는 점프선입니다. 점프선인데 혹시라도 요즘 뭐 긴급 출동 잘 돼 있는데 왜 굳이 점프선을 갖고 다녀요? 하실 수 있어요. 맞는 말씀이에요. 요즘 긴급 출동 진짜 잘 돼 있습니다. 부르면은 금방금방 오죠. 근데 그거는 차가 안 막히는 때, 그리고 서울 수도권에 한한 겁니다. 지방 같은 때 혹은 이제 출퇴근 시간이 겹칠 때 보면은 차 앞뒤로 막혀 있고, 근데 긴급 출동 부르면 그거 언제 기다립니까?
차라리 옆차한테 도움 구해가지고 점프선 연결해서 시동 거는 게 훨씬 빨라요. 진짜로. 저는 그냥 뭐 오지 산간 같은 데도 배송할 때도 있고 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는 거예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수동이라서 밀면서 시동 걸면 걸려요. 근데 항상 제가 간 지역이 평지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밀 수가 없는 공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갖고 다녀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아, 청년용달이 이런 거 좀 갖고 다니니까 이거 사야겠다 그러지 마시고, 그런 상황이 있는지, 나는 보통 서울 수도권만 배송하고 오지 같은 데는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방도 많이 가고 강원도도 많이 갈 거고 뭐 전라남도 저 끝에 경상남도 저 끝에 가고 야밤에 새벽에도 배송할 거고 명절에 차 막힐 때도 배송할 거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 갖고 다니시면 진짜 유용하실 거예요. 이게 얼마더라? 한 3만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3만원 했나? 이게 1100에 1100짜리죠? 예, 써있죠? 이거를 제가 돈 주고 산 건 아니고요. <laughs> 고객님 물건을 싣고 갔는데 아, 웬걸 헬스장인 거예요. 헬스장 그 제품들 다 수작업으로 하차하고 팔레트를 거기다가 그 지하에 헬스장 여셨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제가 이제 뭐 항상 추가 요금을 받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인지상정, 그냥 아, 제가 그냥 버려드릴게요. 어차피 물류센터 가도 팔레트 많이 쓰기도 하고 그냥 거기다가 좀 쓰실래요 하면은 놓고 가라고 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갖고 간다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갖고 다니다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호루를 달기 전에는 수작업으로 실는 오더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빗물이 고이잖아요. 빗물이 고이면 박스가 젖겠고, 아무리 방수천을 친다고 하더라도 틈새로 해서 바닥에 물이 고이기 시작하면은 박스는 젖습니다. 단순히 박스를 수작업으로 실는 과정에서 박스를 싣고 방수천으로만 온전히 다 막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간혹 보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갖고 다니지만은 얇은 거, 검은색 팔레트 얇은 거 두 장 혹은 한 장씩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우연히 주워가지고 쓰는 거고, 이거 이제 운 좋게도 이렇게 포개지는 팔레트거든요. 겹쳐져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겹쳐집니다. 아, thank you very죠. 공간을 많이 안 먹으니까. 이거 아대를 대는 경우가, 아대를 왜 대냐면은 바를 이렇게 치면은 그 바의 힘이, 아대가 없으면은 이 바의 힘이 여기만 주잖아요. 근데 아대를 대면은 이 힘을 온전히 다 짐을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짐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효과가 있죠. 근데 이제 이 아대를 굳이 쓰지 않고 팔레트로 지게차로 딱 실었다. 근데 위가 평평하다. 그러면은 제 팔레트를 그 위에다가 얹습니다.
얹어가지고 그냥 통째로 그냥 바로 해서 그냥 당겨버려요. 그러면은 짐이 흔들릴 일이 없죠. 고무 이제 그 고무바, 이거 뭐 줄 같은 건데, 이게 이제 이런 방수천 같은 거 쓸 때 보면은 이렇게 구멍에 이렇게 껴가지고 쓰는 거예요. 이거를 구멍에다 껴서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 방수천을 핀 다음에 이 발을 당겨가지고 고리에다 걸고 묶어주는 겁니다. 그 용도로 쓰는 건데, 이게 쓰다 보면은 마모가 되고 끊어져요. 그러니까 여분을 좀 갖고 다니시고 필요에 따라서 끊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드폰은 절대 하나로 하시면은 힘들어요. 최소 2대, 3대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 대는 내비용, 두 대는 콜 보는 거, 4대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전화번호, 전화용, 그리고 콜 보는 2개용, 그리고 하나는 내비용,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3개 쓰시는 분들도 있고, 2개 쓰시는 분들도 있고, 하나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로도 괜찮아요. 쓸 수 있어요. 근데 2개가 편하실 거예요. 뭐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 아우, 눈이 부시지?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